활발하게 활동해왔던 중견 배우죠. 전미선 씨가 전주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네, 경찰은 전 씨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한 연예인이 최근 극단적인 선택을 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고인은 평소 우울증을 앓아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암보다 더 심각하다는 우울증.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에서는 오늘 우울증의 발병 원인과 그 치료 방법 등에 대해 알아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고 한다고 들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감기는 한 번도 안 걸려보신 분이 없을 정도로 아주 흔한 질병이죠. 우울증도 그렇습니다. 많은 이들이 특별한 이들만 겪는 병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전 세계 인구의 6명 중 1명이 우울증 환자일 정도로 현대인들에게는 굉장히 흔한 질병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 치료로 이어져 효과를 보는 이들은 이들 중 4분의 1인 25%에 불과한데요. 우울증을 단순히 우울한 마음 상태로 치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많은 분들이 우울감과 우울증을 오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 가까운 사람이 사망했거나 이혼과 같은 상실을 겪거나 사업 실패 혹은 꿈의 좌절 등을 경험하면 기분이 저하되고 슬픔을 느낍니다. 우울감은 이처럼 비교적 확실한 원인이나 계기로 인해서 비교적 짧은 기간 우울한 마음을 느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기분 전환을 하거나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반면 우울증은 어떤 특정 요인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 아니라 말 그대로 질병입니다. 뇌의 이상이나 사회적 환경, 스트레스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며 우울한 기분, 무기력, 식욕 저하, 수면 장애 등의 증상을 겪게 됩니다. 특히 괴로움을 극복할 수 없을 것 같고 뭘 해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심할 경우에는 자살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우울증 자가진단 테스트인데요. 이 중 11점 이상이 나올 경우 우울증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찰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우울증은 약물과 심리, 행동 변화 등 다양한 치료를 통해서 개선합니다. 뇌에서 기분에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들의 불균형을 조절해서 우울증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하는 항우울제를 처방하는데요. 수면과 식욕이 호전되기 시작해 점차 우울감 등 주요 증상이 호전됩니다. 심리치료도 함께 병행하는데요. 이 중 행동 변화를 통해 기분의 전환을 가져오는 행동 활성화 치료가 중요합니다. 우울증 환자들이 가장 하고 싶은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기력한 환자들에게 샤워나 산책, 청소, 대화 등 즐거움을 주거나 생산적인 활동을 통해 우울증을 극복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행동 활성화 치료를 성공하려면 단순히 친구 사귀기라는 계획보다는 매일 오후 6시에 친구에게 전화하기라는 구체적 목표가 더 낫고 3개월 안에 5kg 감량이라는 장기적인 목표보다는 매일 30분 운동하기라는 단기적 목표가 더 낫습니다. 탄수화물 먹지 않기라는 금지 목표보다는 매일 채소 먹기라는 성취 목표를 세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울증이 우울감과 어떻게 다른지, 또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OX 퀴즈를 통해 우울증에 관한 정확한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우울증은 마음의 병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우울증에 대한 가장 큰 편견은 우울증이 마음이 약하거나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해서 생긴 병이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우울증 환자의 뇌 영상을 보면 이렇듯 정상인과는 크게 다릅니다. 우울증 중 가장 대표적인 주요 우울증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 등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이 줄어들어서 발생합니다. 이 때문에 항우울제를 처방하는데요. 우울증 약을 먹으면 치매에 걸린다거나 평생 먹어야 한다는 등의 잘못된 정보 때문에 약을 피하거나 중간에 끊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우울증 치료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마음의 병이라 불리는 우울증이 사실은 뇌와 관련된 질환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울증도 유전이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미국 뉴욕 주립정신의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우울증이면 자녀에게 우울증이 나타날 위험이 2배, 조부모까지 우울증이면 발병 위험은 3배까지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가족력은 심한 우울증인 환자일 경우, 30대 이전의 젊은 환자일 경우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유전적 요인보다 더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것은 부모의 양육 환경과 태도가 자녀의 우울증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네, 가족력이 우울증의 한 요인이긴 하지만 부모의 양육 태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울증은 가을, 겨울에 더 많이 발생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앞서 세로토닌의 감소가 우울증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가을, 겨울철은 햇빛 양이 줄어들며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가 줄어들어서 우울감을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 같은 계절성 우울증 환자의 80%는 여성입니다. 남성이 여성에 비해 우울증을 예방하는 세로토닌을 52% 더 많이 생산하기 때문인데요. 보통 이 같은 계절성 우울증은 가을에 우울 증상이 시작됐다가 봄이면 괜찮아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네, 요즘과 같은 가을철에 우울증이 더 많이 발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수님, 그럼 이쯤에서 우울증에 좋은 꿀팁을 하나 소개해 주시죠.
제가 드리는 꿀팁은 국가건강검진을 놓치지 말자입니다. 올해부터 국가검진 대상이 만 40세에서 19세 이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직장이 없거나 세대원인 20대에서 30대를 포함한 720만 명이 국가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정신건강검사가 검사 항목에 추가돼서 만 20세부터 10년 단위로 우울증 여부를 무료로 확인할 수 있으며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국가건강검진에 정신건강검사 항목이 추가됐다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마셔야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마지막으로 우울증 예방에 좋은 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우울증 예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계속 유지하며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사시면 되고요. 뭔가 잘 안 풀려서 주춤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가능한 빨리 일어나서 삶에 뛰어드는 것이 좋습니다. 적극적으로 살면 더욱 좋습니다. 뭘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일하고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주변 환경이나 사람 사이의 갈등 또는 뇌 이상 때문이든 우울증에 빠질 수 있는 위험한 순간이 많을 겁니다. 그럴 때 그간 해오던 일이나 공부를 중단하고 주변 사람들을 멀리하면서 인간관계를 소홀히 한다면 우울증에 빠질 위험이 더 커집니다. 때때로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그간 살았던 대로 가능하면 보다 적극적으로 일하고 사람들과 어울린다면 우울증에 걸리지 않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이주갑 교수님과 함께 우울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자살률이 2위이지만 우울증 치료 환자 수는 최하위 수준이라고 합니다. 우울증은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지만 주변인들의 관심도 치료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혹시 내 주변에 괜찮아라는 한마디가 필요한 사람이 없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출동 건강한 담화, 건담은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